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을 같이 보십니다. 마가복음 10장 13절에서 16절까지 하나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자의 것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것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아멘. 어느 회사에서 사원 모집 광고를 했는데 마지막 70명이 면접에 치르게 되었습니다. 면접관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어느 시험장에 들어가니까 사방에 거울이, 커다란 거울이 걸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응시생들은 그 거울 앞에 자신을 비춰보면은 음성이 들려옵니다. 첫 번째 음성은 이렇습니까? 당신은 정직합니까? 이 사람은 정직합니까? 자기 거울 앞에 자기를 비추어 보면서 예, 아니요로 대답하는 거예요. 옆에 거울에 또 돌아서면은 자기 전신이 비춰지면서 이런 음성이 들려와요. 어떠한 경우에도 이 사람은 거짓말하지 않습니까? 또 세 번째 거울 앞에 서면 자기 모습이 보이는데 이 사람은 신뢰할 만합니까? 마지막 네 번째 면접 시험 마지막 네 번째 거울 앞에 서면은 yes와 no로 대답해야 돼요. 당신이 감독관이면은 이 사람을 채용하겠습니까? 면접 시험 70명 중에 한 명이 뽑혔어요. 근데 그 한 명은 모든 대답에 아니오라고 대답했어요. 그래서 감독이 이 사람은 정직하다, 자기 자신을 바르게 볼 수 있는 용기와 정직함이 있다고 채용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 보면은 로마서 7장 24절 25절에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같이 읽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노라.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얼마나 솔직합니까? 나는 원하는 선을 행하지 않고 원치 않는 악을 행하니 내 속에 죄가 있다. 자기를 정직하게 볼 수 있는 용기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칼빈이 기독교 강요에 이런 첫머리에 이런 걸 썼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알기 전에는 자기를 알지 못한다. 신지식은 인간 지식에 선행된다. 정직하게 자기를 아는 사람은 하나님 만나야.
복음이라는 거울 앞에 자기를 비춰보면 자기가 죄인이고 불완전하다는 걸 알게 됩니다. 성령의 빛 아래, 성령의 빛에 자기를 조명해보면 오라, 바울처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사망의 몸에 내가 갇혀있구나 하는 탄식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도미노 피자를 창업했던 타미라는 사람은 고아 출신입니다. 그는 미시간주에 있는 성요셉 보육원에서 성장했습니다. 그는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고아는 울지 않는다. 왜냐하면 울어도 관심을 가져주는 사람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이다. 입양이 되었습니다. 근데 이제 타미가 중학생이 될 때 사춘기에 사고를 쳤어요. 양부모를 만나 입양됐지만 문제를 일으키고 퇴학을 당하니까 부모가 버렸어요. 너 같은 사람은 쓸모없다. 그런데 유일하게 한 사람, 그 수녀원에서 베레다 수녀가 세상은 다 너를 버려도 하나님 너를 버리지 않는다. 그 말씀이 그 자녀를, 그 중학생을 성공시켰어요. 도미노 피자 여러분 잘 아시는 세계 3대 피자 중에 하나 들어갑니다. 피자에 관심이 없으시나요? 도미노 피자하고 피자헛하고 또 뭐 있어요? 리틀 시저스란 피자 다 특징이 있어요. 이 피자헛은 다양성으로 고객을 유치합니다. 다양하다는, 종류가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도미노 피자의 특징이 뭐죠? 신속한 배달이에요. 다른 분들은 피자를 안 드시는 모양이구나. 리틀 시저스는 싼 값이에요. 근데 이 피자 시장에 젊은 30대 창업자가 뛰어들었어요. 파파 존스라는 사람이. 이 사람은 최고 고급 재료를 쓰고 맛으로 승부하는 거예요. 맛으로. 교회가 뭘로 승부해야 되느냐? 교회는 다양한 프로그램이나 좋은 시설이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말씀과 영성이에요. 우리가 다음 세대를 잘 키워야 되는 사명이 있는데 어린이가 가진 특징이 세 가지예요. 순수하다는 거. 어린이의 특징은 가변성이 많다는 거예요. 어른들은 고착돼 있지만 어린이들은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무도 그 잠재력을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어린이들은 신뢰성이 있어요. 부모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정직하지요. 우리가 크리스마스 때 빈방이 있습니까? 연극을 했어요. 그 덕구라는 소년은 말 더듬어요. 그래서 그 역할이 뭐냐면은 요셉과 마리아가 이 만석의 몸을 이끌고 이 베들레헴에 호적하러 오면은 방이 없다고 거절하는 거예요. 방이 없어요, 방이 없어요 거절하는 게 그 덕구라는 어린아이가 맡은 대사예요. 우리는 그 연극을 크리스마스 때 두 번이나 올렸어요. 근데 그 덕구라는 아이는 말 더듬으면서 우리 집에 방이 없어요 하고 더듬는데 만석의 몸을 이끌고 돌아서는 마리아의 모습, 요셉의 모습을 보니까 불쌍한 생각이 들었어요. 가고 있는 그 마리아 요셉을 향해서 아니요, 가시면 안 되고 내 방을 내어줄 테니까 내 방이 있어요, 내 방에 오세요. 그래서 연극은 엉망이 되지만은 많은 사람에게 감동을 주었다는 것입니다.
토머스 에디슨은 일생의 좌우명이 시계를 안 보는 거라고 합니다. 연구하는데 집중하니까 시계를 볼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80이 넘는 나이에도 하루 5시간 자고 모두를 연구에만 몰두했어요. 그가 만든 발명품만 2,000가지가 된다고. 그러니까 하루 5시간 외에는 오직 연구에 매달리면서 자기는 장례식 3일 전까지 이렇게 살겠다 말했어요. 그가 죽고 나서 마지막 때 남긴 유언이 있어요. 죽음은 현세의 출구요 내세의 입구다. 그 에디슨이 신앙이 있었다고 봐야죠. 죽음은 현세의 출구고 내세의 입구다. 그가 만든 발명품 가운데 우리가 지금 이 전기라든가 또 우리가 쓰는 녹음기, 전축 이런 것도 에디슨의 손에 의해서 발명되어진 것입니다. 어린아이들이 어린이날 선물을 사달라고 하는데 잘 안 사주는 부모가 있었어요. 그랬더니 얘가 주일학교에서 기도하면 하나님 들어주신다 그러니까 방에서 큰 소리로 하나님 자전거 사주세요, 자전거 사주세요 기도하잖아요. 그러니까 엄마가 야, 하나님은 살살 얘기해도 들어. 조용조용히 얘기해도 하나님 다 들으시다 그랬더니 하나님은 조용히 해도 듣지만은 아빠는 못 듣잖아. 아빠 들으라고 자전거 사달라고 크게 <laughs> 기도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느 집안에서 이제 식사를 하는데 밥을 맛있게 먹던 아들이 아빠 저 드릴 말씀이 있어요. 진지하게 나오니까 아빠가 야, 밥 먹는데 조용히 해라. 저희들이 자랄 때도 아버님이 식사 때 얘기를 못하게 하더라고요. 밥 먹는데 못 얻으냐고. 밥이나 먹지. 밥이나 먹자 하고 다 먹고 나서 아버지가 물어봤어요. 아까 하려는 얘기가 뭐냐 그랬더니 아빠 밥 숟갈 뒤에 아까 똥파리가 붙어 있었는데. 아, 그 진작 얘기를 하려고 하니까 아빠가 말을 못하겠잖아요. 그래서 가정에는 뭐가 필요하다고요? 대화가 필요해. 지금 우리 가정의 심각한 게 부부가 아니고 자녀가 대화할 시간이 없고 대화가 힘듭니다. 과거에 우리나라는 유교 문화에서 성장을 했어요. 근데 이제 성경도 보니까 남성 위주고 어른 위주예요. 유교 문화의 특징이 뭐냐면은 여성은 하대였어요. 그래서 유교에서 나온 말이 뭐냐면 남존여비 사상. 제가 선생님한테 도덕 시간에 유교는 남존여비라 그랬어요. 요즘으로 하면은 남자가 존재하는 한 여자는 비참하다. 그게 남존여비예요. 근데 지금 바뀌었어요. 남자의 존재 이유는 여자 비유 맞추는 거다. 남존여비. 비유를 잘 맞춰야 되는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어느 정도로 여성들이 인권이 없었냐면은 모세가 출애굽했을 때 60만 인구가 있었다는데 그게 여성을 뺀 숫자입니다. 어린아이와. 그러니까 여성과 어린아이를 합치면 200만 된다고 학자들은 얘기합니다. 예수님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할 때 5,000명을 먹었다는데 여기에도 보면은 여성과 아이를 뺀 숫자예요. 그건 실제로는 더 많았다고 봅니다. 마태복음 14장 20절 21절을 보시면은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21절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5,000명이나 되었더라. 어린이와 여성은 뺐어요. 그래서 예수님한테 기도를 받으려고 오는 오늘 본문의 내용 보면 당신의 해당의 랍비들이 말씀을 가르쳤어요. 그러면은 부모님들이 아이를 안고 와서 축복 안수 기도해달라고 하는데 제자들이 자꾸 제지합니다. 귀찮다고 제지하죠. 마가복음 10장 13절 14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들이 예수께서 만져주심을 바라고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오매 제자들이 꾸짖거늘 예수께서 보시고 노하시어 이르시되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지 곧 금하지 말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자의 것이니라. 하나님 나라는 순수한 마음으로 받들고 그리고 하나님 절대 신뢰하고 그리고 미래의 가능성이 많은 자의 것이다. 어느 가족이 찜질방에 갔더니요, 그 사우나 끝나면 다 이렇게 옷을 입고 이 찜질방에서 누워 쉬기도 하는데 핸드폰이 막 울리거든요. 그럼 한 남자가 받았어요. 근데 통화 음량이 얼마나 큰지 내용이 다 들려요. 상대방 내용에. 아빠 나 게임기 사줘. 그랬더니 사줄게. 아빠 나 핸드폰 신형으로 바꿔줘. 그러니까 아 그래 알았어. 아빠 나 노트북도 필요한데. 그러니까 다 네 사고 싶은 거 사 하고 딱 끊어지고 나서 이 핸드폰 주인 누구 거예요? 그랬어요. <laughs> 뭐냐면 이게 자는데 시끄러우니까 자기가 받아가지고 그냥 <laughs> 다 빨리 애들이 성가시니까 귀찮다는 거예요. 근데 아이들하고 약속한 거 지키셔야 됩니다. 윌리엄 워즈워드라는 영국의 개간 시인이 어린이는 어른의 아버지다. 우리가 어린아이였을 때 천국은 우리 곁에 있었다. 토머스 에디슨은요, 발명을 그래 많이 했지만은 학교에서 학습 지진하라고 보냈어요. 못 가르친다고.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아인슈타인은요, 4살까지 말을 못하고 7살 때까지 글을 못 읽었대요. 그럼 우리 같으면 야 얘는 가망성이 없다 하고 속단하는데 아인슈타인은 유대인 가정에서 자랐어요. 어머니가 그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격려했던 것이 물리학에 20세기 물리학의 천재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일본 속담에는 이런 속담이 있어요. 자녀들은 부모의 등 뒤에서 배운다. 꾸지람을 받는 자녀는 남을 자꾸 비판하는 것을 배우게 된다. 남을 자꾸 비판하는 사람은 어릴 때 꾸지람을 듣고 자란 아이들이고, 칭찬을 듣고 자란 아이들은 좀 남을 많이 격려하고 위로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성당에서 그 옛날에 어떤 성당에서 미사가 집전되어서 오늘 우리가 성찬식을 했는데 천주교는 미사라 그럽니다. 이 성찬을 집례하는데 신부를 돕는 그 소년들이 있어요. 뭐 복사라고도 이름 하나인데 실수를 해서 포도주잔을 떨어뜨려서 쨍그랑 소리가 나니까 신부가 너 다시는 성당에 오지 마 하고 쫓아내 버렸어요. 또 한 옆에 있는 성당에는 동일한 실수를 했는데 그 신부님은 아이를 격려했어요. 나도 어릴 때 이렇게 실수했어. 괜찮아, 힘내라 하고 격려했는데 나중에 어떻게 됐습니까? 그 성당에서 쫓겨난 아이는 유고슬라비아 대통령이 됐어요. 하나님을 버리고.
그 티토라는 대통령이 독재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신부의 격려를 받고 자란 아이는 폴턴 신 주교가 되었어요. 폴턴 신 주교가 한 말 가운데 유명한 말이 하나 있어요. 하나님은 우리가 가치 있어서 사랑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함으로 가치 있는 존재가 된 것이다. 우리가 대단한 가치가 있어 하나님 사랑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먼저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기까지 희생하시면서 주님의 피값으로 샀기 때문에 우리가 가치 있는 존재가 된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마가복음 10장 15, 16절 마지막 절을 또 같이 보시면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아이와 같이 받들지 않는 자는 결단코 그곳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고 그 어린아이들을 안고 그들 위에 안수하시고 축복하시니라. 이 어린아이 안고 축복했는 아이가 어떻게 성장했을까? 제가 이제 신학교 가니까 교회사를 배우더라고요. 교회 역사. 근데 그 교회 역사 가운데 AD 100년경에 유명한 성자가 하나 있어요. 순교자 이그나티우스라는 사람. 이그나티우스라는 사람은 로마로 호송되어 잡혀갑니다. 체포되어서 예수 믿었다는 이유로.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은 원형 경기장, 콜로세움이라는 원형 경기장에 가서 맹수의 밥이 돼요. 그런 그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성도들을 위로하면서 나를 위해 울지 말라. 예수님처럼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해서 울라. 그리고 7개의 편지를 보냅니다. 이그나티우스의 7편지. 근데 저는 그때는 이 이그나티우스가 여기 예수님이 안수했던 축복된 아이였다는 걸 몰랐어요. 지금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뭐 그런 전설 같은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 7편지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어요. 첫째로는 그 당시에 유대주의자들이 예수님이 하나님 되시는 신성을 부인하는 것에 대해서 그가 반박하는 글을 썼어요. 또 하나는 요한복음에 나오는 영지주의자들, 예수님의 인성을 부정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니까 우리처럼 아픈 몸을 갖거나 뭐 십자가에서도 슈퍼맨처럼 고통이 없었을 것이다. 영지주의 가연설에 대해서 반박하는 글을 그 편지에 담아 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단은 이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두 본성을 하나만 인정하면 이단이 돼요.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며 인간의 몸을 입으셨다. 그 두 본성, 그리스도의 두 본성이 정통신앙의 교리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손은 기도하는 손입니다. 어머니의 손은 약손입니다. 분노로 주먹을 모으는 것보다가 기도로 두 손을 모으는 것이 훨씬 강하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시편에 보면은 우리가 시편 127편 3절 4절에 우리가 오늘 예배 부름에서 읽었던 말씀입니다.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젊은 자의 자식은 장사의 수승과 화살 같으니. 자, 자식은 화살이고 부모는 활이에요. 쏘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잘 쏘면 목적지에 도달하는데 사람이 인공적으로 쏘게 되면은 자기 뜻대로 잘 되지 않아요. 어떤 분이 그런 말 하더라고. 골프와 자식의 공통점은 화가 나갖고 때려버리면 더 빗나가 버린대요. 딴 데로 가버린다는. 그래서 이 화살도 방향이 중요합니다. 부모는 활이고 자식은 화살이에요. 1545년도 4월 28일이 충무공 이순신이 서울에서 태어난 게 1545년도예요. 근데 이순신 장군은 원래 문과 출신입니다. 우리가 아이들이 이과를 가느냐 문과를 가느냐 부모가 좀 갈등하잖아요. 근데 이제 원래는 이순신 장군은 문과를 하다가 바꿔서 이과로, 무과로 바꿨어요. 그때는 이과가 아니고 무과죠. 그래서 과거 시험을 봤는데 말타기에서 떨어져 갖고 다리를 다쳐서 낙방을 합니다. 낙방의 고배를 마셔요. 그가 공부했을 때 율곡 선생하고 같은 그 친척간이라고 들었습니다. 율곡 선생 이이도 덕수이시고 이순신 장군도 덕수이시요. 그러니까 이순신 장군 어머니가 그 율곡 선생이 훌륭한 학자니까 거기서 서당에서 가르치라고 배웠는데, 한 번은 추운 겨울날 창호지 틈으로 딱 보니까 그 서당의 아이들이 공부하는데 아랫목 따뜻한데 이불 덮고 있는 아이들은 많은데 이순신 장군만 운목에서 내복바람으로 자는 걸 보고 너무나 화가 나갖고 율곡 이 선생한테 따졌대요. 왜 우리 아이들을 차별하느냐? 왜 운목에도 저리 추운데 재우느냐? 그랬더니 율곡 이 선생이 이렇게 말했어요. 앞으로 크게 될 사람은 아랫목에 자면 안 된다. 앞으로 크게 될 사람은 아랫목에 자면 안 되고 운목에 자야 된다. 추위를 견디면서 자야 된다. 아마 그런 어릴 때부터 훈련이 이순신 장군이 국난을, 임진왜란의 난을 극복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리라고 봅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는 이순신 장군을 뭐 굉장히 이제 위인이나 성웅이라고 하지만 일본이 더해요. 일본의 최근에 신문에 보니까 일본 사람들은 이순신 장군을 거의 신격할 정도로 세계 해전 역사에 그렇게 위대한 용장과 지략과 그 모든 전략과 인격이라든가 용기라든가 치밀한 수학적 계산 다 갖춘 분이 없대요. 이순신 장군이. 이순신 장군은 무관인데도 글을 썼잖아요. 그래서 남긴 일기가 뭐죠? 난중일기. 하도 전쟁 때 막 피곤한 날은 난중일기를 안 쓰니까 신하가 물어봤잖아요. 오늘은 왜 난중일기를 기록 안 하냐? 그러니까 오늘은 피곤해갖고 난중에 쓸란다. 나중에 쓸란다는 <laughs> 경상도 사투리인데 뭐 그런 이야기 있는데, 여러분, 미국에서 투자로서 큰 갑부가 된 워렌 버핏이 있어요. 이 워렌 버핏은 투자의 귀재라고 불리는데 이분이 하버드 대학교 경영대학원에 낙방을 했어요. 하버드 대학교 경영대학원에 거부당했어요. 그리고 콜롬비아로 갔어요. 근데 그게 축복이었어요. 콜롬비아의 투자의 귀재였던 그 박사를 만납니다. 벤저민 그레임의 투자의 원리를 배워서 지금은 아주 미국에서도 갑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에 있어서 실패하고 넘어졌다고 해갖고 낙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 전도는 거절로부터 시작된다는 말이 있어요. D.L. 무디라는 미국의 유명한 부흥사가 신학교를 가기 전에 주일학교를 했습니다. 여러분이 말하는 교회학교 선생님을 했는데, 한 번은 이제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다 나가서 전도를 하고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 부장님한테. 근데 D.L. 무디가 이렇게 말했어요. 오늘은 두 사람 반을 전도했다. 오늘은 두 사람 반. 그랬더니 이제 부장님이 그럼 어른 두 사람하고 아이 한 사람을 전도했다는 뜻이군요 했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어른은 인생의 절반을 살았기 때문에 어른은 반밖에 안 되는 거고 아이 두 명하고 어른 한 명 했다는. 아이는 인생을 아직 좀 살아갈 날이 많으니까 이게 온전한 두 명으로 치는 거예요. 앞으로 주님 앞에 쓰임받고 헌신될 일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나 어른이 오히려 반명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마 그 D.L. 무디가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세계적인 부흥사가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세계 인구의 0.2%밖에 안 되는데 노벨상은 30% 가져갑니다. 5년 전에는 절반이 유대계 출신이 노벨상을 가져갔어요. 2013년도에는. 우리가 잘 아는 아인슈타인, 프로이드, 멘델스존, 음악의 천재였던 멘델스존, 마르크스, 헨리 키신저, 정치가, 엘빈 토플러 미래학자, 구글 창업자. 여러분, 이 페이스북을 쓰는 분들은 페이스북에 마크 저커버그가 유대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이 유대인들은 왜 이렇게 머리가 좋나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그들은 하나님 말씀을 늘 공부하고 부모님의 기도를 먹고 자랍니다. 2001년도에 차병원에서 미국에 있는 콜롬비아 메디컬 센터 대학하고 공동 연구를 해갖고 불임 여성들을 위한 기도하는 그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2001년도에 시작했어요. 차병원하고 콜롬비아 대학교의 메디컬 센터하고 공동 연구팀이 기도가 과연 효과가 있는가. 그래서 차병원에 있는 그 불임 여성들의 가정 이름을 다 모아가지고 기도를 의뢰했어요. 근데 기도는 한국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한국, 미국, 캐나다, 호주에서 기도를 하는데, 자, 호주하고 캐나다 사람은 한국 사람 몰라요. 사진만 받고 기도하는 거고, 플라시보 효과를 없애기 위해서 이 기도를 받는 사람한테 비밀로 했어요. 무작위로. 그런데 놀라운 것은 88명의 불임 여성들 가운데 기도를 꾸준히 했던 기도하는 명단에는 80%가 임신이 되었어요. 그런데 기도 안 하는 곳에는, 기도를 안 받은 곳에는 81명 중에 21명, 26%만 임신을 성공했어요. 여러분, 기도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지금 기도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미국에서 활발하게 연구가 이루어집니다. 심장병 환자들을 통해서도 연구가 이루어지는 것을 볼 때 정말 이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가. 우리가 보면은 사무엘 가정과 또 엘리 제사장의 가정의 차이가 뭘까요? 사무엘 가정에는 어머니 한나가 늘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아이가 없다고 늘 기도하다가 하나님이 기적적으로 아이를 줬는데 그 아이가 사무엘입니다. 그런데 엘리 제사장의 가정에는 기도가 없어요. 어머니의 이름도 안 나오고. 그래서 결국은 제사장의 축복이 어디로 갔냐면은 사무엘 가정으로 가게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원래는 하나님께서 엘리 제사장의 가문을 축복했는데 그 가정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수하지 않았어요. 유대인들은 이런 속담이 있어요.
어리석은 자는 자식한테 재산 남기고, 학식 있는 부모는 지식 남기고, 진짜 똑똑한 부모는 신앙을 남긴다. 그러면 엘리 제사장의 가문은 신앙을 전수시키지 못해서 몰락하는 가문이 되고, 반대로 이 한나의 가정은 신앙을 전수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무엘을 위대한 킹메이커로, 왕을 만드는 직책에 사울 왕을 만들고 다윗 왕을 만드는 킹메이커로서 역사에 귀하게 쓰임 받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요셉을 보면은 요셉은 무성한 가지라. 마지막 예언에 창세기 49장에 22절에 보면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그 진정한 성공은 뭐냐면은 나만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그 사람을 통해서 이웃 사람이 성공할 수 있고, 나만 축복을 받는 종착역이 되지 말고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는 믿음의 가정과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진정한 성공이에요. 그래서 다른 지파는 한 명만이 12지파 가운데 한 명의 분량을 받았는데 이 요셉 지파는 에브라임과 므낫세 두 아들이 12지파 안에 들어왔어요. 어느 교회에서 성경 퀴즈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하게 될 건데 창세기 질문 가운데 이런 질문이 있어요. 요셉의 아들은 둘인데 이름이 뭐냐? 요셉의 아들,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의 아들 두 사람 이름이 뭐라 그랬죠? 에브라임과 므낫세예요. 근데 하필이면 초신자가 손을 들었어요. 한 사람만 맞춰도 상을 줘요 하니까 시험에 안 들게 하려면 초신자를 잘 배려해 줘야 되잖아요. 그냥 한 사람만 얘기해도 상을 준다니까 자신 있게 얘기했어요. 예수님. 예수님의 아버지도 요셉입니다. 틀린 답이었습니다. 이제 끝으로 아이가 울으니까 끝낼 겁니다. 자, 성경 퀴즈 하나 더 내겠습니다. 한 사람을 죽임으로 전 세계 4분의 1을 죽인 사람이 있어요. 누구죠? 히틀러가 아니고 한 사람을 죽임으로 세계 인구의 4분의 1을 죽인 사람이 창세기 4장 8절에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가인이 그의 아들 아벨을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아담과 하와와 가인과 아벨이 있는데 한 사람 죽었어요. 인구의 4분의 1을 죽여. 쉰들러 리스트를 만든 사람은 스티븐 스필버그인데 유대인 출신의 감독입니다. 근데 캘리포니아 대학 영화과에 입학할 때 떨어졌어요. 나중에 유명한 감독이 되니까 쉰들러 리스트 이런 뭐 유명한 E.T. 영화 감독 되니까 명예학위를 줬어요. 그 쉰들러 리스트 가운데 이런 글귀가 나옵니다. 마지막 장면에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온 세상을 구하는 것이다. 한번 같이 따라해 봅시다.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온 세상을 구원하는 것이다. 이게 창세기 4장 8절에 대한 탈무드 주석이에요.
1988년도 우리가 올림픽 할 때 아르메니아에서 큰 지진이 났습니다. 4분 동안의 지진으로 9만 명의 사상자를 냈는데 그 가운데 아르메니아의 스피타크라는 도시는 인구 2만 명 중에서 80%가 매몰되었어요. 근데 한 초등학교에 아이가 수업 중에 매몰돼 갖고 지진으로 아빠가 찾아가 보니까 완전히 처참한 장면에 모두가 이 돌더미에 묻혀 있으니까 다 포기하고 망연자실해 그 지켜보고 있을 때 아버지가 맨손으로 돌을 드러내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경찰관들과 소방대원들이 소용없는 짓이라고 만류할 때 이웃 사람들이 놔두라 그래서 아빠가 흙을 막 헤치면서 아들을 이름을 부르고 찾았어요. 하루 종일 해도 안 되고 다음날 한낮 반까지 찾다가 38시간 만에 음성이 들려왔어요. 신음소리. 신음소리가 들리니까 그때 구조대가 들어갑니다. 신음소리를 듣고. 그래서 아르만이라는 아들을 건져냈어요. 기적적으로. 그 아르만이라는 아들이 이런 말을 했어요. 아빠가 평소에 너가 어느 곳에 있든지 아빠는 늘 너와 함께 한다는 걸 잊지 말라. 그런 가르침을 줬어요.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아빠가 늘 함께 있는다. 그래서 그 학교 콘크리트 더미 속에서 갇혀 있으면서 숨을 쉬고 있는 동안 친구들에게 말했어요. 우리 아빠가 반드시 온다. 우리 아빠가 평소에 아들아, 너는 어느 곳에 있든지 아빠가 늘 함께 하는 거야. 그걸 잊지 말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아빠가 자기를 찾으러 온다고 믿고 친구들한테 내가 구조되면 너희들도 같이 빠져나갈 수 있어. 그 아르마니라는 아들은 그렇게 극적으로 살아났습니다. 포기하지 않는 아빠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 우리들에게 어떤 약속을 했습니까? 마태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절 보면은 우리와 우리 자녀들에게 이런 말씀을 약속했습니다. 같이 봅니다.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어린이 주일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자녀들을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하고 가르치는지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니면 세상적인 가치관과 성공에 우리가 같이 동요되어서 그런 방법으로 살아오지 않는지를 이 시간 돌아보면서 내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신명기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가 말씀으로 자녀들을 교훈하고 기도로 도와서 우리 자녀들 앞길이 하나님 요셉과 같이 형통하며 축복의 통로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우리 자녀들과 함께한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믿음의 가정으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